2026년 대한민국의 해양 전략과 군사력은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차세대 경항공모함으로 알려진 무궁화호가 있다. 무궁화호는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국방의지, 그리고 미래 해양 패권을 향한 비전을 상징하는 존재이다. 이 전함은 한국이 주변 강대국들 사이에서 균형을 유지하고 국제 해양 안보와 연합 작전의 핵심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다. 많은 전문가들은 무궁화호의 등장으로 대한민국 해군이 단순한 연안 방어 수준에서 벗어나 진정한 대양 해군으로 도약할 것이라고 평가한다. 무궁화호는 최신 스텔스 설계 기술을 적용해 레이더 피탐지를 최소화했으며 내부 설계 또한 작전 효율성을 극대화하도록 구성되어 있다. 비행갑판은 최신형 수직이착륙 전투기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각종 드론과 해상 작전 헬기도 함께 탑재할 수 있다. 특히 한국이 개발 중인 미래형 전투기 KF-21 기반의 함재기 도입 가능성은 국제적으로도 큰 관심을 받고 있다. 이로 인해 무궁화호는 단순한 전력투사 수단을 넘어 첨단 기술 플랫폼 역할도 수행할 전망이다. 무궁화호는 또한 강력한 방공 시스템과 CIWS 근접방어 무기를 갖추고 있어 미사일, 드론, 항공기 등 다양한 위협에 대응할 수 있다. 전투 지휘 체계는 최신 AI 기반 분석 시스템과 실시간 데이터 링크를 통해 한국군뿐 아니라 동맹국들과도 연합 작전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다. 이러한 기술 통합은 전쟁 양상이 빠르게 변화하는 현대전 시대에서 무궁화호의 생존성과 작전 효율성을 크게 높여준다. 무궁화호가 해양에서 수행할 임무는 군사 작전뿐 아니라 재난구조, 평화유지 활동, 해상 인도주의 작전까지 포함된다. 만약 주변 해역에서 자연재해나 분쟁으로 민간인 대피가 필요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무궁화호는 병원, 화물 공간, 수송 능력을 활용해 인도적 지원 활동의 중심이 될 수 있다. 이는 대한민국이 군사적 강함뿐 아니라 국제적 책임감과 역할을 확대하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 무궁화호의 개발 배경에는 동북아 해양 패권 구도 변화가 있다. 중국의 해군 확장, 일본의 군사 재무장, 그리고 미국의 인도 태평양 전략 등 복잡한 국제 환경 속에서 한국은 기존의 해군 전력을 넘어선 전략 자산을 필요로 했다. 무궁화호는 이러한 요구에 대한 응답으로 등장한 역사적 결과물이다. 특히 한국이 독자적으로 항공모함 시스템을 설계하고 운용하려는 시도는 국가 기술 역량과 군사 자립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 2026년 무궁화호의 실전 배치가 이루어진다면 대한민국 해군은 새로운 문을 열게 된다.